행복에 대한 당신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더 많은 소유를 행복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더 높은 지위를 행복이라 생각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우리에게 행복은 열정을 실현하는 과정입니다. 스스로의 열정으로 한계를 극복하는 것, 그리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설계하는 것. 우리의 열정은 한계에 대한 도전이며 이것이 바로 프라임에셋의 value chain입니다. Value chain은 나의 열정이 고객을 넘어 동료에게로 이어지는 과정입니다. 나의 열정을 동료와 공유하며 팀장에서 지사장, 그리고 최고 영업관리자로 성장하는 것. 이것은 한계에 대한 도전이며 나의 열정을 실현하는 과정입니다. Value chain 안에서 FC와 관리자는 분할을 전제로 함께 성장합니다. Value chain 안에서 성장과 분할은 상반된 가치가 아니라 동일한 가치입니다. 프라임에셋의 value chain은 사람에 대한 예속이 아니라 가치에 대한 공유이기 때문입니다. 행복에 대한 생각과 행복을 추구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우리는 스스로에 대한 도전을 행복이라 생각하며 공동체에 대한 열정으로 행복을 추구합니다. 당신이 내일의 삶을 설계할 때 당신의 오늘은 상상으로 행복해야 하며 당신의 내일은 열정으로 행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미래는 한계에 대한 도전으로 행복해야 합니다. 프라임에셋, 당신의 삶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또 하나의 가치입니다.